안녕하세요. 게임 채널 로직캐스트 알로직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영상
안녕, 친구들. 해결사가 왔어.
지금 게임을 하는데 발음이 좋지 않을 거예요. 제가 오늘
라인하르트, 이제 은퇴하실 때 됐나요?
사랑니를 발치를 하고 왔기 때문에 지금 제가 입을 크게 벌려서 얘기를 할 수가 없습니다.
속일 수 없을 텐데요. 시간 딱 맞췄어.
그래서 지금 입을 꼭 다문 채로 얘기를 하고 있는데,
나라고 좋은 줄 알아?
아, 장난 아니게 아프네요. 입 안에서 계속 이제 침이 보니까 계속해서 침을 삼켜줘야 되고, 그러니까 <laughs> 이제
반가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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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이는데? 다시 가볼까?
왼쪽 위에 아래에 이제 사랑니를 두 개를 뽑았는데 아직 1밖에 안 돼서 아직 되게 아프네요. 아, 위도우메이커 <laughs> 진짜 없어 보인다.
저도 기적을 행할 순 없어요. 뭐, 늘 그렇진 못하죠.
일단은 네, 그래서 오늘은 트레이서, 자꾸 맥크리만 하냐는 이제 말이 많아갖고 오늘은 트레이서를 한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격력. 감동이야. 어서 가자.
일단 트레이서는 제대로 데미지를 내려면은 최대한 가까이 붙어서 공격을 해야 됩니다.
해본 적 있어?
이제 맥크리처럼 원거리도 되고 근거리도 되는 그런 캐릭터가 아니기 때문에 무조건 최대한 붙어서 공격을 해야지 되는데, 상대방 바스티온이 있기 때문에 잠시 좀 빼줬다가 다시 들어가주는 모습이죠. 아, 지금도 말을 할 때마다 따끔따끔 거려요.
같이 싸워볼까?
진통제를 아직 안 먹었고 되게 아프네요. 자, 이제 좀 시간 좀 지나면은 괜찮아진다고 하니까 내일이나 내일 모레 정도면은 그나마 나아질 것 같습니다.
맛이 어떠냐? 자, 어디까지 했더라?
자, 자리까지 없애주고 딱 던져주면서, 자, 2kill 굉장히 좋죠.
쳤어?
이런 식으로 과감하게 들어갔다가 뿌리고 바로 나오셔야 돼요. 자, 상대방 리퍼가 도망가려다가 저한테 딱 걸렸죠 지금. 그래서 지금 파죽지세로 계속해서 밀고 있고요. 왜냐면 트레이서는 상대방이 모르는 곳으로 이제 진입을 하셔서 깜짝 공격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지원을, 메르시 같은 지원을 잘라주시게 되면은 상대방의 라인 유지가 굉장히 약해지겠죠. 그러면은 어쩔 수 없이 나가게 되겠고, 상대방의 위도우메이커를 확인을 했기 때문에 조금 더 조심을 해주는 모습입니다. 자, 위도우메이커 잘라주면서, 자, 10연속 처치 바스티온까지 잡아주게 되면서, 자, 화물을 계속해서 밀고 있죠.
또 덤빌 사람? 훨씬 낫네.
지금 상대방은 어떻게 막아야 할지 모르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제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 앉아서 이동을 하게 되면은 네, 이렇게 발소리를 죽일 수가 있어요. 상대방은 모르는데 이번에는 위도우메이커가 궁을 켰는지 제가 지금 이쪽으로 오는 걸로 알고 있네요. 디바가 오니까 몸을 사려야 돼서 잠시 빼주는 모습이고요. 디바랑 1대1은 절대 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절대 이길 수 없어요. 자, 샷발의 상태가 샷발이 안 좋으면 주먹으로 때려 죽이면 됩니다. 네, 공까지 모였고요. 디바까지 잡아주면서 송하나까지 주먹질로 죽여버립니다 지금.
어디가?
자, 계속해서 밀고 있죠. 애들이 막고는 싶어 하는데 못 막아. 지금 궁이 약간 좀 쓰기가 애매했는데 억지로 써갖고 별로 데미지를 못 준 그런 모습입니다. 이쪽에 있는 것을 확인을 했고, 이쪽으로 올라가서 디바를 다시 한번 잘라주는 모습이고요. 근데 계속해서 뒤에서 메르시가 회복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메르시부터 잘라줘야 됐어요. 자리야도 있네요. 에너지가 이렇게 적어지면은 바로 시간 역행 써서 에너지 다시 회복을 하고요. 상대방이 궁을 그냥 갖다 버렸네요. 네. 저거를 이제 역전의 카드로 쓸 수가 있었는데 그냥 자기 살겠다고 썼다가 결국엔 자기도 죽고 완전 팀한테 하나도 도움이 안 되는 그런 모습이었죠. 저기로 올라와서, 아, 난 말하고 싶은 게 너무 많은데, 아, 왼쪽 이가 너무 아파서 말을 못하겠어.
일어나세요.
<laughs> 네, 시간 역행 해주면서 다시 한번 공 떨어뜨려주고, 이번에도 공을 썼는데 못 죽여줬죠. 자,
공격력 증폭.
다시 이쪽으로 가서 여기 누구 있나? 없네. 정크랫 궁이 이쪽으로 오면은 <laughs> 시간 역행해서 정크랫 궁 완전히 쓸모없게 만들었습니다.
데뷰 느껴본 적 있어?
지금 킬 한 번도 못, 하나도 못했죠 지금. 자, 쥐새끼 죽이고 디바까지 잘라줍니다. 자, 라인하르트 형님 옆에서 신나게 망치질 해주고 있는데 와, 너무 멋있어요. 반할 것 같아. 자, 그러면서 네, 거의 다 트럭을 거의 다 밀었죠 지금. 바로 앞인데. 네.
다시
어우, 파라 궁 써서 무서워갖고 지금 시간 역행 썼습니다. 어쩔 수 없이. 몇 대만 맞으면 바로 그냥 골로 가기 때문에 에너지가 150밖에 없어요 트레이서가. <laughs> 하고, 자, 위도우메이커. 아! 아! <laughs> 죽었네요. 17연kill까지 했는데 아깝네. 20연kill까지 했으면 완전 간지날 뻔했는데. 아이, 내가 죽는 거 봐서 뭐해. 자, 다시 나와서 라인하르트 뒷공문이 쭉쭉 따라당겨주면서, 자, 화물 조금만 옮기면 되는데 여기서 시간이 걸리네요 지금. 자, 다시 상대방이 전혀 예상하지 못한 쪽으로 슬금슬금 갔다가 디바 좀 몇 대 정도 때려주고. 공 게이지 다 모였죠? 한번 뿌리러 갑니다. 슉슉. 아, 못 죽였어. 자, 여기 누구야? 자, 한조 잡을 수 있는데, 아, 보호막 진짜 개싫어. 아, 뭐야. 하, 정크랫 잡을 수 있었는데 아깝네요. 그럼 바로 앞에서 때려버리네 그냥. 너무한다.
다시 싸워볼까?
자, 웃기게도 지금 아니, 두 번 연속으로 죽었네. 험 바로 앞에 두고 이거 죽는 게 정말 이해가 안 돼. 상대방 자리아가 궁을 썼는데, 어휴, 범위 되게 넓다. 시간 이렇게 써서 갔다가 디바 폭발시켜주고요. 라인하르트 성님이 도끼를 이리저리 휘두르주면서 디바 송 하나 날려버리면서 그대로 게임 끝입니다. 네. 마지막에 두 번 죽은 건 약간 좀 아쉽네요. 네, 퍼펙트하게 깰 수 있었는데 마지막에는 누구의 플레이가 나왔나? 난 별로 멋있는 플레이가 없어서. 근데 저라고 합니다. 언제 거지? 이거 맨 처음 아닌가? 봤으면 저거 내가 잡은 것도 아닌데. <laughs> 진짜 좀 어이없게 얻었네요. 네, 어쨌든 12, 7 0kill 했고 19kill 총 하면서,
탁월합니다. 좋아요.
자, 메르시가 잘했기 때문에 메르시를 딱 투표를 해주고요. 지원가는 최고의 플레이 이런 걸 얻기가 힘들기 때문에 MVP라 올려주는 게 좋습니다. 자, 마지막에는 19kill 2death. 아, 은메달리스트. 은메달만 4개야. 네, 지금까지 로직캐스트의 알로직이었고요. 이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버튼과 채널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